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뭐 털밖에 안 나오냐 무슨.
소방서로 가봐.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큰 기대는 안 되네. <laughs> 조금 쓸만해졌네.
그냥 방금 욕심 부린 거라서 미스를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이제 뺐으면 사실 안 죽은 거거든.
금세 잘려나갈 거야. 돌멩이. 쓸 데가 있겠지?
아니 근데 어떻게 그때 루크 큐가 딱 그 사이로 나한테 들어오냐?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금세 잘려나갈 거야.
소방서로 이동하자.
세상에, 이런 곳이 있구나.
영락 더러워. 뭐든 치워드립니다.
한번 묶어볼까? 자, 이리로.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만들어볼까? <laughs> 우리 같이 써볼까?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힘내라! 나이스.
<laughs> 우리 같이 써볼까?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봐, 니나. 대단하지?
음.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배가 없구나. 나갈 수도 없겠지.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니나, 뭔가 보이니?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옷이 찢어졌네.
워밍업입니다.
보기보다 빠르지? 내가 살던 곳도 항구 도시였지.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차려라.
조심해. 데일리턴이다.
이렇게.
좀 날카로운데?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네, 공장 먹으러 가자. 어, 좋아. 공장 운석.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돌보지 않으면 이렇게 녹슬게 돼. 조심해. 베일 테니까. 아주 잘 되는 바위였어. 조심해. 베일 테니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피할 수 아주 잘 되는 바위였어.
어디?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리가 울리네.
<laughs> 진짜 정열적으로 도망가네.
조심해야지.
근데 징드를 쓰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조심해.
나 줘.
베일 테니까.
어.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좀 날카로운데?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게.
Oh my god.
만들어볼래?
봐, 니나. 대단하지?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쉣인데, 이건?
어디 아픈 데 없니, 니나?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보기보다 빠르지? 돌멩이. 쓸 데가 있겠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만드는 건 조금 자신 있으니까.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어, 우리가 해냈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이러면 안 되네. 구급차도 있구나.
벌써 이렇게 나왔으면 게임 터졌는데.
이제 움직이지 않겠지만.
요상하게만 안 죽으면.
인형처럼 되었구나.
요상하게 죽어, 아까부터.
도시 찾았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물을 구해볼까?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이 앞에 알파가 아닌 건 좀 아쉽긴 하다.
전장 가 정해졌어. 전장은
피할 수 없어. 사람을 해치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야. 이렇게까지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쓰도록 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금세 잘려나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물을 구해볼까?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이건 걸작이야, 니나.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그렇지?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네.
부처님의 어금니가 있는 절도 있단다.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laughs> 피할 수 있어?
오씨. 아, 어, 존나 세네. 한 대 맞았는데.
옷이 찢어졌네.
이겼다고. 정신대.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휴식도
좀 쉴까, 니나?
만들어볼래?
훈련의 일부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한 팀 더 끝? 아, 전장.
보관이야. 쓸 데가 있겠지?
풀템! 이 일차 밤의 풀템은 좀 여러모로 레전드네.
다 했다. 대단하지? 우리가 아는 절과는 다르네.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오, 피했어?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좀 신기할걸? 조심하지 그랬니? 이미 늦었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무기 안 만들고 옷 만들고 할, 아, 근데 그거는 별로 안 좋아요, 제가. 무기를, 무기 먼저 만드는 게 너무 데미지가 많이 올라서.
여긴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나 갸찬 안 쓰네? 풀템이라. 그리고 옷이 이게 디피에스가 오르진 않습니다. 그냥 방어력 때문에 쓰는 거예요. 단단해지니까.
보기보다 빠르지?
운석이 떨어졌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른 실험체들도 노리고 있을 거야.
클로에는 또 방어력이 중요하거든.
추락한 운석이 있어.
급속 재생 효과가
여기도
확인해보자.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많았겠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사람이 너무 많은 건 싫어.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팀에 마이 있으면 아오자이 가야죠.
지나가는 길이라는
아.
조심해. 베일 테니까.
요즘은 근데 굳이 혈포할 필요가 없는 게 수달의 성능도 좋아졌고 화력픽 무기가 딱 좋은 건 아니라서 평타, 평타한테
내가 인형처럼 되었구나.
암기 혈팩 무기가 별로 좋진 않아요, 솔직히. 성능 자체가. 아오자이 가면 아마 레이더를 가겠죠? 좀 비싸 대신.
양궁장, 신기하네. 자, 이리로. 조심해. 우리도 즐거워서 하는 일은 아니야.
궁 끝나면 힐 가면 쿨 타임 줄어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베일 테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짝 이제 꿀팁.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무조건 궁 끝나면 잡으세요, 딜은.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돼.
얘네 방금 살린 것 같은데 개불쌍하네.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니나, 괜찮니? 난 어지러워. 보기보다 빠르지? 상대 남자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디 따라와 보시죠. 조심해. 베일 테니까. 조금 힘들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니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우린 언제나 함께일 거야.
어?
우리가 쓰도록 하자, 니나. 어디 아픈 데 없니, 니나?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조합 좀 볼까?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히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오케이. 바로 열정 가겠습니다. 조합이 열정이 없으면 안 되겠네.
그중 하나를 알려줄
이건 걸작이야, 니나.
한두 팀도 아니고 탱커 있는 팀이 좀 많네.
가게가 사라졌어. 어서 가봐.
<clears throat> 어, 유키 찬스 죽었다.
어디 아픈 데 없니, 니나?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좀 쉴까, 니나? 니나, 괜찮니? 난 어지러워.
쟤는 뭐.
한번 묶어볼까? 그래, 니나. 거기야. 옷이 찢어졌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처에 운석이 있어. 어서 가봐.
가벼운 워밍업.
조심해. 베일 테니까.
대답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학교에 좋은 기억이 있었니, 니나?
아, 내 팀 나왔네.
지나가던 길이었는데.
평타를 피할 수 있겠냐고. 우리 셋 다 평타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건 싫어. 니나, 뭔가 보이니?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추락한 운석.
오, 너무 나이스. 학교면 또 이제 양각 당하고 그냥 지나가는데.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씨, 어디까지. <laughs> 아니,
보기 좀 빠르지?
다 살아났다.
우리가 학교에 좋은 기억이 있었니, 니나?
안 와? 이건 안 와? 아, 이 위클 한 팀 정도는 싸우고 싶은데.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clears throat> 뭐 견제 없이 먹으면 좋은 거지 뭐. 문제는 이 견제 없이 먹은 다음에 지들끼리 싸우다가 일 대일 할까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럼 킬 못 먹잖아, 우리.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지?
워밍업 긴장했나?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저런, 안타까워라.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사람이 너무 많은 건 싫어.
정신.
어디 갔지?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아홉 명 남았냐, 왜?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대신 할 테니까.
지금 막은, 많이 막은 팀 한 팀 있겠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활사좀 사실 내가 끼는 게 맞지.
보기보다 빠르지?
아, 세 팀이네. 아, 이럴 수가. 아, 저희 쉬운 팀. 약한 팀을 우리가 잡았어야 되는데.
좀 날카로울걸?
약하다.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여기도 사람이 많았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벗어날 테니 어디 한번 묶어볼까? 좀 날카로울걸?
잘 가라.
질러주지.
이게 전부 나에게
아니,
어, 씨발!
아니?
아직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미친 새끼야!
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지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야, 야, 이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아, 망했네. 근데 이걸 갈아버리네, 그냥. 슬프다잉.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눈 팔지 마.
원래 클로에 궁쓰기 어려워서 못 쓸 수 있지.
가벼운 워밍업이다.
하이.
켜라. 가벼운 워밍업이다. 깨닫게 해주지. 켜라.
아, 상대 제발 두 명이어라. 아, 그런 리 없겠지만 세 명이 다 보이긴 했거든 이미.
가벼운 워밍업.
아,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리다가 다 잡아준다고. 아무리 리다도 <laughs> 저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 요즘 좋지. 리다인데 이길 수 있을라나? 또 근딜이라서 비앙카 궁을 다 맞아야 되거든. 사실 피오나 빼면은 노딜이야 쟤네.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 오! 아, 까비. 어!
한눈 팔지 마.
얘 제세동 할 텐데 저러면.
이기겠다고.
운명의 사슬 모두 끊어내리라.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돈 개사기네.
집중해. 이게 전부인가?
아, 까비. 아, 이거 갈았으면 됐는데.
경기를 해야겠어.
까비, 까비. 그래도 잘했어. 백 점 먹었잖아. 좋았다.